돌고 도는 게 운이라고 말하는 게 있어요. 운은 돈다 부린다. 과연 윤회처럼 진정 돌고 도는 게 운인가? 돌고 도는 게 운이라면 어렵고 힘들어 고통스럽게 사는 이도 없고 나는 망했다는 식으로 인해 갖고 노숙자가 되는 이들도 없어야 되는 것인데, 운은 어느 순간에 주어졌다가 어느 순간에 운이 다하면 나는 어려워지는 것이에요. 그게 표적을 받은 것이죠. 이거를 또 잘못 표현하면 너는 죗값을 치르는 것이라. 네가 젊어서는 네가 잘 나갈 때는 어떻게 했고 어떻게 해서 어떻게 했기 때문에 그 행위를 다하지 못했기 때문에 나이 들어 그 행위를 다하지 못한 죗값을 치른다라고 얘기하는 것인데, 죗값을 치르는 것은 없어요. 표적을 받는 것이고, 표적을 받는다는 것은 그와 함께 나가고 그를 앞에서 보여주게 하는 것은 그를 보고 함께 나가는 이들을 깨우침을 주기 위한 일련의 상황이라는 것이에요. 그를 통해 변하지 않으면 나는 변할 수가 없어요. 그를 통해 내가 배워야 하는 것이고, 그를 통해 내가 달라져야 하는 것이며, 그를 통해 내 행위가 진짜 먼저 주고 후회받는 선순환을 일으켜야 하는 것이에요. 이름 났다. 그래, 저명인사가 됐고 공인이 됐다. 공인의 삶이 무엇인지 모르면 어쩔 수 없는 것이에요. 또 운수대통했다. 운이 튀었다. 운이 튀었으면 너의 발복이라 할 수도 있어요. 과연 발복은 무엇고 주어진 너의 육생의 기본금 사주는 무엇이냐. 같으면서도 다르고 다르면서도 같아요. 네 근기가 되니까 또 한 번의 기회를 주기 위해 발복하게 하는 것이지, 그 발복의 기운은 대자연이 주는 것입니다. 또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만한 근기가 되니까 받는 것이고, 그에 따른 삶을 다 하겠다라고 원을 새기니까 그러한 발복을 주는 것이고, 때로는 타고난 너의 기분에 언제 어느 때는 이러한 운이 들어온 것이다 라고 알았다고 한다면 그 발복이 됐고 그 행운이 터졌고 그러한 로또가 들어와 몇천억의 주인이 됐다. 그 쓰임을 다하기 위한 계획이 없다면 나는 그걸로 인해 너의 일생을 거기서 망쳐버려요.
그게 참 힘든 것이죠. 그래서 인생은 말입니다. 감정에 감성을 부과시켜야 돼. 우리는 감정 따로 감성 따로 항상 논하잖아. 하지만 감정에 감성을 부과시키면 아름다움을 잃지 않으려는 노력을 해나갈 것이에요. 극단적인 선택을 안 한다는 것이죠. 치킨 게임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본능에 분별이 부과되면 우리는 현실을 직시하게 돼. 가스라이팅을 안 당해. 왜 가스라이팅 가스라이팅해? 환장할 노릇이야. 나는 분별을 일깨워 주기 위해 본능의 분별을 부과시켜라. 그러면 벌어지는 현실의 상황을 직시할 것이라. 그로 인해 너는 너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니 보이지 않는 저승의 차원, 죽음에 대한 두려움도 없을 것이라. 인간을 두려움에 떨게 만든 게 무엇이냐? 죽음에 대한 차원, 저승에 대한 차원. 저승이 무엇인지 아무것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그러한 이들로 인해 가스라이팅 당하는 이들이 만백성이라는 것이고, 거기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면 말 같지도 않은 소리, 그 소리에 빠져갖고 박수치고 있어요. 왜 박수칠까요? 자기 욕심입니다. 그러한 것을 그만큼 알고 있는 이들은 나의 어려운 삶을 어렵지 않게 만들어 줄 것쯤으로 착각하고, 또 그런 이들을 통해 죽음 이후의 차원을 밝게 밝혀줄 것쯤으로 믿고 있어요. 착각입니다. 죽어서는 어디로 돌아가야 돼요? 본주를 찾아 들어가야 돼요. 본주를 찾아 들어갈 때만이 윤회를 하는 것이지, 윤회하지 않는 삶은 죽어있는 삶, 갇혀있는 삶, 옥에 갇혀있는 것, 더 이상 어떠한 발전도 없는 것. 윤회와 윤회 속에 인간은 발전을 하는 거고, 티 없이 맑아지는 거고, 맑으면 맑을수록 위쪽으로 올라가는 건데 왜 거기에 대한 두려움을 떠느냐는 것입니다. 왜 윤회 없이 만들려고 그래요? 이제는 깨우쳐야 하는 것이에요. 제가 늘상 하는 소리가 있죠. 본성의 인성을 부과시키면 이성을 잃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이보다 더 좋은 것은 육생의 인생을 부과시키면 그것이 바로 천국이고, 그것이 바로 본향이고, 그것이 바로 원시 반본하는 겁니다. 육생이 뭔지 인생이 뭔지 이를 바로 깨우쳐 이 삶을 스스로가 부합시켜 나가야 하는 것이지, 왜 신이 모든 걸 이루어 줄 것 마냥 믿고 있는지. 신이 모든 걸 이루어 줄 것이라 이루어 줬다면 벌써 이루어졌지. 지금까지 인간 세상 일이 험악하게 만들어 놨겠습니까? 이제는 깨우쳐야 될 거 아닙니까?
왜 이리 누구한테 매달려? 나의 업은 내가 사하는 것이지 가르쳐주는 자들이 사하지 못합니다. 싯다르타가 모든 이 업을 사해준다고 말해놨습니까? 스스로의 업을 사해 나가는 것이다 싯다르타는 가르쳐놨고, 예수 그리스도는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의 업을 사할 수 있으니 사랑하는 삶은 개체이자 주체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인간들이라 얘기를 했습니다. 예수가 업을 사해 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예수는 업을 사해 주는 방향을 제시를 해줬고, 싯다르타는 그대의 업을 사해 줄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줬어요. 나머지 삶은 내가 살아가는 것이야. 물질로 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인기는 보이지 않는 빈물질 차원이라 물질로서 나의 업을 살 수 있는 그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말은 영이라. 영과 영으로서 나가야 하는 것이지, 이 말로서 어떠한 삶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느냐. 말은 진실을 가리켜요. 진리를 밝혀낼 수 있는 것이지, 육생량은 진리를 가리키지 못합니다. 지수 화풍체로 돌아가는 그 모든 것은 진실도 없고요, 진리도 없어요. 섭리, 이치, 순리에 따라갖고 생장, 수장 법칙에 의해 움직일 따름인 것이지, 말은 영원한 거예요. 빈물질 차원은 영원한 겁니다. 지수화풍체로 결코 돌아갈 수 없는 것이죠. 인기는 보이지 않는 빈물질 차원이라 말로써 서로 하나 되어 살아가게끔 만드는 것이고, 말로 만들어내는 게 대안이고, 이 대안은 바로 법인 것이죠. 무슨 법? 육생살이를 살아갈 때는 육생살이의 대자연의 법이 필요한 것이고, 이제 인생 시대로 올라섰을 때는 인생을 살아가기 위한 법이 필요한 것이에요. 가르침은 시대에 맞게 가리켜야 하는 것이지만 시대가 만들어내는 것이 세대예요. 세대 차이를 나게 하는 것이다. 시대에 그 걸맞게 태어나는 게 세대라. 이 법은 세대에 맞게 만들어 나가야 하는 것이죠. 왜 지난날의 법을 오늘날에도 맞는 것처럼 모두에게 강요하느냐는 얘기예요. 진화 발전을 해왔고 해온 만큼의 모든 게 변해 있고 모든 생각의 차원이 높이 올라서 있는데, 왜 시대에 걸맞게 세대에 맞는 그 법도 반드시 만들어내야 하는 것이죠. 그 법은 말로 만들어내는 것이에요. 물질이 만들어내지 않습니다. 이번 문 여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